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나에 대한 상대방의 현재 감정에 대해서 타로를 볼게요. 그리고 12월 개인 상담을 커뮤니티에서 신청받고 있어요. 이번 12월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할게요. 카드 뒷면으로 고르셔도 되시고 이미지로 정하셔도 됩니다. 먼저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을 볼게요. 이분은 아주 정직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주 정의롭고 행복하게 자신의 일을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황제 카드가 나와서 누군가를 리드하고 있고 자신의 할 일을 아주 잘하고 있다고 보여요. 예전보다 더 자신의 일을 더 잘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사람들이 이분을 예전보다 더 우러러 보고 있고 타인을 많이 책임지고 있다고 보여요. 나에 대한 현재 감정은 어떨까요? 소드 3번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Pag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에게 지금 많이 삐져 있고 그러면서도 예전의 감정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예전에 행복하고 좋았던 시절을 생각하고 있어요. 자신의 일은 아주 잘하고 있고 안정되어 보이지만 연애에서는 내가 정말 힘들다. 내가 연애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여러분과의 안정되고 행복했던 그 일상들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감정인지 볼게요. Nine of Wands 카드, 기사 컵 카드가 나왔어요. 내가 이분을 대하는 것은 좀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내가 호감 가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 감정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입장이라고 보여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컵 5번 카드와 Wands 3번 카드가 나왔어요. 자신에 대해서 실망한 점에 대해서 용서해 줬으면 좋겠다. 이제 좀 더 미래를 바라보고 같이 더 좋은 관계로 발전시켰으면 좋겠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신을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바라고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볼게요. 내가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노력해 볼게. 그리고 열정을 가져볼게. 내가 빨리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 사이를 진행시킬게. 너에게 빨리 가서 나의 열정을 보여줄게. 나는 아직도 많이 사랑하고 있고 많이 그리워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한 장 더 볼까요? 허밋 카드가 나왔어요. 충분히 지켜보고 숙고해 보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의 움직임을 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대방은 자신의 일을 잘하는데 연애는 좀 서툴 수도 있고 여러분도 그런 상대방에게 맞춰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데 두 분은 약간의 오해의 여지가 있는 행동들을 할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좀 더 가까이 가고 싶어하고 내가 잘 하지 못했던 점을 용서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자신이 아직도 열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께서는 충분히 시간을 가진 다음에 여러분의 마음에서 원하는 대로 여러분이 느끼는 대로 흘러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뽑으신 뱀 카드는 지금은 치유해야 할 때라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서로가 마음에 없는 상처를 줬을 수도 있어요. 이 카드로 본다면 여러분은 상대방을 위해서 굉장히 애쓰고 생각 이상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는데 상대방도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애쓰고 있고 잘해보려고 하지만 뭔가 잘 되지 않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뜻하지 않게 서로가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두 분이 시간을 가지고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대하고 서로에게 시간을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은 내가 곧 다가갈게. 더 빨리 예전보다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으니까 조금 기다려 이렇게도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특히 여러분은 여유가 필요하고 상대방이 나에게 더 다가오도록 시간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동안 자신을 돌보면서 편안하게 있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뱀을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을 볼게요.
Hermit 카드, Six of Pentacles 카드. 지금 인생에서 한 템포 쉬어가는 중이고요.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뭔가를 시도하고 싶어해요. 자신의 일이라면 그 분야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 사업이라면 더 잘 되기 위해서 대출을 준비 중이거나 사업 자금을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자신의 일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잘 진행되기보다는 조금은 저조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어떨까요? Queen of Sword 카드, 태양 카드. 여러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선을 긋는 듯한 느낌도 있지만 이 태양 카드처럼 여러분을 신뢰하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우리에겐 어떤 문제도 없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을 순진하고 천진난만하게 보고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한 여러분의 감정은 어떤지 볼게요. Sword 6번 카드, Page of Wands 카드. 여러분은 상대방이 아주 만족스러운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관계를 맺었고 앞으로 보완할 점은 보완하면서 계속해서 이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Six of Cups 카드, 기사 Pentacles 카드. 우리가 과거에 잘 진행했던 것처럼 지금도 이 관계를 안정되게 유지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의 추억을 항상 기억하기를 바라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연인 카드, Ten of Wands 카드. 나는 당신을 항상 사랑하고 있고 당신은 나의 연인이야. 그리고 내가 얼마나 당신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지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나는 너무 힘들고 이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거에 대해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상대방은 여러분에 대한 사랑이 완벽하고 변함이 없다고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자신의 일에 대해서 큰 수익을 내고 미래를 위해서 경제적 자유를 확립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부하고 힘들고 애쓰고 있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맞물려서 시간을 많이 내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미안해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이미 느끼고 있었고 그래도 조금씩은 예전의 관계보다 좀 나아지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어요. 여러분은 두 분의 관계가 탄탄한 기초를 닦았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은 두 분의 관계는 이제 완벽하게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펜타클 6번 카드, 펜타클 9번 카드. 여러분은 상대방이 나에게 잘해주고 있는 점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두 분이 함께하는 시간도 좋지만 나만의 혼자만의 시간도 즐기면 좋겠다. 그러면 공부하느라 일하느라 애쓰는 그 시간에 함께하지 못하는 시간에도 좀 더 두 분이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혼자서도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상대방이 일하는 데에도 더 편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왜냐하면 두 분의 마음이 중요하지 꼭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상대방은 이 연인 카드처럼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사랑하고 있지만 이 Ten of Wands처럼 내가 일하는 시간 그리고 잠자야 하는 시간, 이 모든 시간을 합해 본다면, 에너지로 따진다면 조금 더 휴식하고 서로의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두 분의 관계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마음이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신다면 자신의 일을 하느라고 시간을 조금 덜 쓰는 것에 대해서 서운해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보여요. 카멜레온은 변화하는 상황에 적응해야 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여러분께서는 지금 상대방이 직업상 어떤 변화가 있거나 여러분께서 일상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는데 누구의 변화가 먼저 왔든 여기에 대해서 적응을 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 카멜레온이 색을 바꾸듯 자연스럽게 새로운 방식으로 행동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해요. 내가 적응하는 것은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 함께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해요. 상대방의 보조에 맞춰주신다면 여러분에게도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카멜레온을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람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볼게요. King of Pentacles 카드, 연인 카드. 현재 상황이 아주 완벽해요. 금전적으로도 풍요롭고 사랑하는 마음도 아주 행복하고 만족스러워요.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인간관계, 사랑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너무나 행복하고 완벽한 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어떨까요? 현재 감정은 Page of Pentacles 카드, Seven of Cups 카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예전처럼 그대로인데 지금 정말 다양하고 많은 감정들이 휘몰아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여러분에 대해서 우리 관계가 아주 탄탄할 거야, 안정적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단지 우리가 미래까지도 이렇게 잘 살 수 있을까, 잘 될 수 있을까 너무나 많은 걱정을 미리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카드를 볼게요.
스타 카드, 절제 카드. 여러분은 상대방에 대해서 믿고 있고 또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보완해주고 싶어요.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용서해 줄 수 있고 이 행복을 더 완벽하게 미래까지 잘 이끌어가고 싶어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컵 3번 카드, 연인 카드. 우리는 지금까지 잘 지내왔고 또 사랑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친구처럼 동반자로 계속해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기사 펜타클스 카드, 바보 카드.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지만 나는 당신이 연인처럼 친구처럼 사랑해 주기를 바라지만 이 관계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되고 좀 더 흥분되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우리는 지금까지 잘 지내왔지만 더 새로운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거야. 지금 나는 당신을 생각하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고 걱정도 되지만 아무래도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 당신이 지금까지 나에게 아주 잘해줬지만 그래도 나는 다시 시작하는 느낌으로 진행하고 싶어. 그리고 재밌는 일도 많이 하고 함께 여행도 많이 다니고 예전에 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고 싶어. 데이트도 새로운 방식으로 해보고 싶어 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금전적으로 상황이 좋아지고 있는데 당신에게 이 금전적인 풍요로움도 함께 누리도록 해주고 싶어. 이렇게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뽑아볼게요. 여황제 카드, 컵 3번 카드. 여러분께서는 상대방이 나에게 주는 사랑에 대해서 기뻐하고 표현하고 즐거워할수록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베풀어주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고 행복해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도 여러분이 행복해하고 필요한 것들을 사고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만끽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보여요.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뽑으신 독수리는 자신의 삶을 마음껏 경험하라고 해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마음껏 주장해도 좋겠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실제로 상대방을 사랑하고 상대방이 약간 마음에 들지 않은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덮어주고 포용해주는 넓은 마음을 가졌거든요. 그리고 상대방도 여러분에 대해서 굉장히 애쓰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커요. 두 분은 마치 서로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 행복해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서로를 굉장히 사랑하는 느낌인데요. 이 사랑의 경험을 마음껏 만끽하시길 바랄게요. 독수리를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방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볼게요. King of Sword 카드, 전차 카드. 예전보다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일을 굉장히 열심히 시도하고 있어요. 의지를 낸 만큼 성과도 아주 좋은데요. 예전보다 더 좋은 성과가 있고 상황이 아주 좋아 보여요. 자신감도 있고 과거에 비해서 지금 많은 성공을 이룬 느낌이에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어떨까요? 기사 Wands 카드, 매달린 사람 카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두 가지 상황인데요. 빨리 여러분에게 가고 싶어하고 나의 열정을 보여주고 싶으면서도 자신을 억압하는 느낌이에요. 내가 이러면 안 돼. 내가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예전보다는 여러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흥미가 있고 많은 관심이 있으면서도 내가 이렇게 빨리 서두르기보다는 자신을 제어하면서 시간을 많이 가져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지 볼게요. 기사 Wands 카드, 상대방의 마음과 지금 같은 마음이에요. King of Wands 카드. 내가 좀 더 다가가고 싶어하고 또 좀 더 따뜻하게 상대방에게 뭔가를 주고 싶어하고 이야기를 잘 만들어가고 싶어해요. 우리가 좀 더 발전하면 좋지 않을까. 더 나은 관계로 이끌어가고 싶어해요. 상대방은 약간은 수동적이라면 여러분이 좀 더 리드를 하고 좀 더 다가가고 싶어하고 내가 적극적이어야 옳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이 여러분을 좋아하고 있다라는 거, 많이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것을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문제는 이제 완벽하게 끝났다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여러분에게 바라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Two of Cups 카드, King of Pentacles 카드. 우리 빨리 연인이 되자. 내가 고백하고 싶어. 그리고 내가 좀 더 너를 편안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줄게. 아주 행복한 데이트를 하고 싶고 나는 그걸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고 준비해놨어. 연인이라면 우린 곧 결혼하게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펜타클 3번 카드, Page of Pentacles 카드. 두 분의 관계는 정말로 탄탄하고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은 지금 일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를 내고 있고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에 대해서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고 더 다가가고 싶은데 시간을 좀 가져봐야겠고 여러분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기도 하는데요. 이 상황이라면 아무래도 두 분은 심각한 다툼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여러분은 상대방에 대해서 그대로 열정이 있고 내가 더 다가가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상대방은 뭔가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고 고백하고 싶고 이 관계를 탄탄하게 유지하고 싶지만 뭔가 어떤 문제가 이제 곧 끝났으니 그것을 알아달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상대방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한 장을 더 뽑아볼게요. Wands 4번 카드네요. 두 분의 결혼 문제, 그리고 앞으로 두 분의 관계가 좀 더 탄탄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큰 고민을 하고 있어 보여요. 앞으로 잘 되고 싶은데 굉장히 혼자서 많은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 두 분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어떤 큰 문제가 있는데 앞으로도 그 문제가 두 사람을 힘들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이제는 탄탄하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강하게 믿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처럼 예전에 이 반복되는 문제는 완벽하게 끝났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문제는 끝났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해하시고 다시 생각하지 않도록 노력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는 그 문제를 완벽하게 끝내고 가고 싶어 해요. 여러분이 뽑으신 흑표는 과감해지라고 해요. 여러분은 충분히 힘이 있고 그 힘을 되찾으면 된다고 해요. 여러분이 전에 바라던 여러분의 모습으로 행동하고 두려움 없이 사랑하라고 해요. 여러분께서 정말로 하고 싶은 그 행동 용감하게 시도해 보셔도 좋다고 해요. 이제 두려움 없이 사랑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흑표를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